이게 또 매콤하니까 더 맛있네요.
그렇네.
이거는 밥도둑도 되지만 술안주인데요.
맛있다. <laughs> 맞아.
<laughs>
코다리 강정 한번 해먹어보자.
아, 이걸로요?
요렇게 네 마리에 코 끼워가지고 요래 파는 것도 있고, 이렇게 잘라진 코다리 있잖아.
아,
절단된 게 있다고. 안에 지저분한 내용물만 다 뜯어내고 하면 돼. 머리에서 육수를 많이 난다. 이거 손질을 한번 해볼게. 지느러미 이런 게 다 붙어 있거든. 이런 거 다 떼주고, 등 지느러미도 붙어 있어. 요게 이렇게.
음,
꼬리도 잘라버리고, 머리 요거는 입 있고 요만큼 잘라버리거든. 육수로도 쓰고 대가리 옆에 볼때기하고 이런 데도 물기 많거든. 이 피가 안에 많이 들었지. 이거를 따듬어 줘야 된다고. 먹기 좋은 크기로. 이거는 좀 작은 거더라고. 네 마리에 뭐 5,000원짜리인가 그랬는데,
싸네요.
큰 게 없어. 작은 것밖에 돼. 씻어가지고 뼈를 뺄 예정이거든. 뼈가 먹을 때 발라물라는 게 귀찮더라고. 뼈 바르는 것도 크게 어려운 건 아니라.
예, 그냥 살아있을 때 이름은 명태.
맹태지. 맹태고 이제 얼리 지금 뭐 동태.
음,
이제 동태를 3일에서 5일간 말린단 말이야.
네.
그게 코다리라.
그럼 코다리,
그 다음에 그걸 이제 말리지. 계속 말리면 북어가 되거든.
북어,
그 다음에 북어가 좀 오래됐다가 노라스름하게 된다, 이가.
네.
그럼 그게 황태라.
황태. 이제 황태에서 끝났어요.
<laughs> 다 같은 거라.
<laughs> 명태, 동태까지는 알았는데 코다리도 같은 애인지 몰랐네요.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버리지 말고 육수로 사용 많이 하거든.
아,
머리만 해가지고 마트에 많이 팔아. 이거 말린 것만.
꽤 많이 마른 상태네요.
사고 와가지고 빨래줄에 좀 걸어놨어.
아, 더 말렸구나.
여기에 보면 요 검은 막 같은 거 있지.
네.
피가 엉겨가지고 지저분한 이런 거 손질해주고 이거.
조금 더 말라야 강정했을 때 더 맛있어요.
아무래도 쫀득쫀득하게 더 좋지. 너무 말라비면 또 안 되고. 요 뼈를 이제 발라주려 하거든. 삼각형처럼 위에는 넓고 밑에는 좁다 이거. 비스듬하게 칼을 먼저 뼈 밑에 이어가지고 요래 딱 해가지고 그자 살짝 또 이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 비스듬하게 이어줘야 돼.
음, 저 같은 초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다. 이거 잘 빠져.
어, 아,
이러면 빠진다 이거. 보이잖아. 그죠? 말라가지고 잘 빠진다.
잔뼈들은 그냥 먹는 거예요?
그렇지. 잔뼈는 나중에 보고 크게 잡히는 것만 빼주고 이렇게 발라주면 먹는 사람이 좀 좋지. 또 빼, 이거는 말리놨다가 육수 낼 때 먹으면 돼.
이거는 버릴 게 없네요, 그러면.
그래, 하나도 안 버린다 이거. 육수 내라고 양파망이나 그런 데 집어 얘가 말려. 소금하고 후추하고 밑간을 조금씩만 뒤도 뿌리고 후추도 잠시 놔놓고 풋고추, 홍고추 각각 하나 정도, 양파. 코다리를 가루를 묻혀가지고 기름에 튀길 거거든. 봉지에다가 1대1로 찹쌀가루 있잖아. 3개 정도 했네. 전분도 3개 정도 섞어가지고 틀어주자. 요래 다 집어 이어갖고 그냥 흔들어줘. 기름을 좀 넉넉하게 해가지고 배쪽부터 살짝 튀깁시다. 이런 거는 뒤집고.
찌포 냄새 같은 게 나요.
<laughs>
까실까실해요.
맞아. 그죠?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
<laughs>
<laughs> 더 맛있는 양념을 할 거라는 거.
자, 간장 2개, 맛술도 2개. 약간 비린 맛을 잡아준다고 알코올이 좀 들었으니까. 설탕도 2개 정도.
1대1대1이네요.
다시 물 한 두세 숟가락 요리 넣자. 또 자글자글 끓으면 요거를 넣어야지. 양념이 고루고루 묻히지지?
네.
썰어놓은 거 양파랑 요것도 넣자. 물엿 2개나 3개. 윤기가 잘잘 이래 흐른다 이가. 이거 봐봐. 통깨를 일단 좀 뿌리고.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지금 냄새도 장난 아닙니다.
아, 쫀득쫀득하다.
어때요?
네, 한번 봐.
왜 찌포 맛이 나지? 아까 내가 찌포 냄새 난다 했잖아요.
말라서 그렇다 이거. 약간 말라나게 굽으니까 그죠?
네. 단짠 단짠.
응, 맞아. 껍질이 있으니까 쫀득쫀득하죠, 껍질도.
이게 또 매콤하니까 더 맛있네요.
그렇네.
이거는 밥도둑도 되지만 술안주인데요.
맛있다. <laughs> 맞아. <laughs>
<laughs> 오늘은 한 잔 해야 돼요.
맞아. 너무 맛있다.
안 먹으면 안 돼.